최덕희 성우님입니다. 네, 이 생일 파티 코너에 한해서 촬영이 허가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최우성 씨, 귀여워.
이미 생일도 지났고요. 이거 하지 말자. 이거 진짜 하지 말자. 나 이거 진짜 민망하니까 하지 말자 말자. 그래서 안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와, 우리 최덕희, 이선 여기 나오려고 안 모였던 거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오랜 친구 둘을 소개합니다.
네, 무대 가운데로 이동하시죠.
안녕하세요. 성우 최덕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뽀로로 성우 이선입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초부터 끌게요. 근데 이 5회, 감사합니다. 덕분에 5주년이죠? 여기 6잔 넣어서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 네, 레전드들이 오셨습니다. 어우, <laughs> 제가 감히 이 옆에 있어도 되는 건지 지금 송구스러울 정도로, 와, 이렇게 두 분이 이 깜짝 파티를 위해서 계속 대기를 하고 계셨습니다.
왜 그랬어?
사랑하니까요.
오늘 굉장히 바쁘시다 그러더니
아우, 귀찮아. 저 6시간 기다렸어요.
6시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이 그림에 누가 한 분이 꼭 있어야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정답, 정답.
잠깐, 잠깐, 정미숙.
가영아?
우리의 삼각관계 정미숙. 정미숙 선배는 왜 안 오셨어요? 전화해보라고요? 전화를 해보라고요? 네, 전화기 주세요.
갑자기? 진짜로? <laughs> 오,
갑자기 연결하라고? 우와, 진짜로? 여보세요?
스피커폰으로.
잠깐만요. 여보세요?
놀랍게도 스피커폰입니다.
안 들려요?
들려요?
선배님?
네.
선배님?
네?
어디 계세요?
<laughs> 여기 저기 경상도에 와 있어요. 아니, 내 첫 멘트 그 케이크에 엎어지라고 했는데 뭐 케이크 생일빵 했나요? 내 첫 멘트 들렸어? 이누야샤 케이크에 엎어져!
강아, 네가 꼭 거기 있어야만 하니?
어, 이누야샤
지금 둘이 뭐 하는 거야?
원함은 커리의 상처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전화를 또 바로 받아주셔서.
아유, 에, 생신 축하드립니다. 제 생일도 아니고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신! 선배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은 아니신 것 같은데.
생신 축하드리고요. 또 유튜브 5주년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거기 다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최덕희, 민승훈, 신규혁, 남도형, 김보나, 어? 또 다 거기 있다며요?
서혜정 선배님도 계세요.
아, 진짜요? 아, 딱 선배님 한 분 계시네.
아유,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전화 연결 스스럼 없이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빨리 덕희가 늘 그렇듯이 빨리 끊으래요.
축하를 꼭 해드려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잡혀 있었던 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좀 멀리 와 있어요. 여러분! 아, 와, 막 그 열기가 느껴지네요. 우리 이누야샤랑 끝까지 행복한 생일 파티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경상도 일정 잘 마치시고요. 조심해서 올라오이소. 예.
네,
들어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또 한 분의 한국 성우 레전드시죠. 또 그리고 강수진 성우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케미의 주인공 정미숙 성우님까지 잠시 만나봤는데요. 이렇게 귀한 분들 모셨는데 그냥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저희는 또 아까 다 얘기를 나눴거든요. 혹시 우리 이선 선배님과 최덕희 선배님은 강수진 성우와의 어떤 재미있는 일화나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인간 강수진은 이런 사람이다. 혹시 좀 재밌는 얘기 들려주실 만한 거 있을까요? 팬분들은 그게 듣고 싶을 것 같은데.
이럴 때 디스해야 재밌다.
아, 갑자기 생각, 아니 근데 오빠는 진짜로 고마운 얘기밖에 없어가지고 우리 녹화 아는 형님 때도 얘기했었는데, 네. 아, 나는 진짜로 수진이 오빠는 그 기억밖에 없어서 고맙기만 한 선배님이에요. 진짜 저한테는. 네, 그래서 디스를 하려니까 갑자기 <laughs> 생각이
애써 디스 안 하셔도 돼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디스는?
네, 오히려 제가 고마운 후배이죠. 선이는 저에게 굉장히 고마운 후배입니다. 제가 못하는 것, 성우로서 제가 못하는 것들을 너무 착실히 잘해주고 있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걸 착실히 착실히 연기자로서 배우로서 성우로서 한 발 한 발 꾸준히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 제가 이선 후배가 학생일 때 학교 올라가서 저는 그렇게 못하면서 연기자는 이래야 한다 라고 막 가르친 게 있거든요. 배우는 이래야 한다라고 뭣도 모르면서 막 가르쳤던 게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못하고 있는데 선이는 계속 하고 있어서 선배로서 전 오히려 더 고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저한테는 오빠가 두 명 있어요. 한 명은 조용필 오빠고요. 한 명은 강수진 오빠입니다. 얼마 전에 조용필 추석이었나요? 조용필 오빠가 57주년 기념 콘서트를 했어요. 근데 오빠하고 제가 동기거든요. 21기, KBS 21기. 올해로 37주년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쩜 이렇게 두 오빠가 57, 37 라임까지 맞춰서 <laughs> 이렇게 멋진 행보를 보이고 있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 오빠랑 같이 1988년 1월 1일부터 KBS에서 처음 성우로서 대본을 들고 일을 시작했던 오빠가 이 시간까지 이렇게 건재해서 또 오히려 더 진화해서 이런 멋진 자리를 가졌다는 것 자체가 너무 뭉클하고 잘 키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laughs> 제가 37주년 이 자리에 오빠하고 함께 했습니다. 47주년에는 오지 않을 거고요.
57주년에는 꼭 다시 와서 오빠하고 같이 똑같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축하하는 시간을 갖고 싶다는 마음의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오빠를 또 앞으로도 계속 사랑해 주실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이 대사를 뱉는 게 참 힘드네요. 아쉽게도 우리의 약속된 1부의 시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끝이 있으면 또 시작이 있는 법이죠. 저희는 2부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오늘의 <laughs> 행사는 정말 노래로 시작해서 노래로 끝나는 것 같아요. 주인장 강수진 덕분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두가 아주 열창을 하는 <laughs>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네, 이번 엔딩을 꼭 노래로 하고 싶다고 강수진 선배님께서 직접 노래를 고르셨다고 합니다.
제가요?
예, 마지막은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엔딩송을 부르고 싶으셨대요. 예, 생일 소원이래요. 해주실 거죠?
아, 그랬군요, 제가. <laughs> 아, 여러분,